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명절을 맞이해서 중추가절인 참으로 풍성하고 참으로 평강이 넘치는 그러한 명절을 맞이해서 그 하루에 시작하는 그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과 깊은 사귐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를 뵙기를 간절히 빕니다. 말씀 가운데 주님을 뵙고 기도 중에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으며 주님을 찬양할 때에 저의 마음의 눈이 열려 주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는 여러 가지 완악하고 교만함이 있습니다. 시기하고 분쟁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또한 마음속에 있습니다. 주님, 저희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더 많이 담고 주님을 더 따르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민족에게 더도 말고 덜도 많은 않는 그러한 한가위만 같아라라고 하는 그런 민족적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이 땅에 평화를 주시옵고 참으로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간절히 구합니다. 코로나가 하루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옵시며 여기저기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마다 그 수고의 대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에 활기를 주시옵고 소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충무교회를 칠십이 년 전에 이곳에 세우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을 축복의 세월로 베풀어 주셨나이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옵기는 참으로 이전보다 나중 영광이 더 크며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고 주의 마음을 설레게 하며 주님을 감동케 하는 교회로 부흥하고 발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지금은 여건이 좋지 않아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사오나 아버지 하나님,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옵고 그렇게 모이지 못할지라도 있는 현장에서 늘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가족 중에 병든 이들이 있습니다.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셔서 치유하시옵소서. 고쳐주옵소서. 이 새벽 병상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희 자녀손들 선하신 걸음걸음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들의 앞길을 선하게 열어 주시옵소서. 사업장과 일터와 직장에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고 잘되고 안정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열방에 흩어져 복음 증거하시는 선교사님들, 고향에서 보내는 명절이 많이 그리울 텐데 외롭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선한 하나님의 사역을 조금도 피곤함 없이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여, 오늘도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한 말씀이라도 새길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대로 승리해 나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 장을 같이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구약 성경 천백십칠 쪽입니다. 예레미야 사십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예레미야 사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구약 천백십칠 쪽입니다. 주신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서 읽겠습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맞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 그와 함께 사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추석 명절 당일인데 어, 어떻게 예, 어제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또 오늘은 어떻게 예, 지내실 계획이신가요? 여러 친족들과 함께 계신 분도 계시고 또 뭐 여전히 변함없이 또 평상시 사시는 대로 사시는 분도 계시고 친척도 아니고 평상시도 아니고 제삼의 장소에서 계신 분도 어, 있을 터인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어떠한 어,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추석 명절을 잘 쉬실 수 있기를 평안하고 넉넉한 마음으로 큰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제 우리가 예루살렘의 멸망을 함께 보았고요. 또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가 끌려가는 중에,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중에 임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가 얘기를 나누게 된 사람들, 또 그의 선택을 오늘 예레미야의 선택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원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예레미야에게 내가 너를 선대해 주겠다, 너를 풀어주고 너를 내가 잘 봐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앞장인 삼십구 장에 사실은 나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그동안에 시위대 뜰에 갇혀 있었던 예레미야도 풀려나게 되고요. 어, 좀 선대를 받다가 그런 느부갓네살 왕이 선대해 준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 얘기가 있었음에도 뭐가 좀 잘못됐는지 당시에 고관들, 또 방백들, 리더들 이런 사람들을 붙잡아다가 바벨론으로 압송하는 과정에 예레미야도 사슬에 매여서 어, 묶인 채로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예루살렘의 북쪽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에 라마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일 차 집결을 했던 모양입니다. 거기서 이렇게 포로들 보는 중에 예레미야가 있거든요. 그 예레미야를 느부사라단이라고 하는 바벨론의 사령관이, 예루살렘 함락의 제일 등 공신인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풀어주지요. 그리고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내용은 조금 이따가 보겠고요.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이 이렇게 이어지는 대로 볼 때에 일 절에 어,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예레미야의 형편은 포로로 끌려가는 중이었습니다. 그의 양손에는 줄이었겠는지 아니면은 쇠사슬이었겠는지, 그의 발에는 착고로 채워지고 또 여러 어, 윽박지르는 그 바벨론 군병들에 의해서 굉장히 무서운 채로 겁에 질린 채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예레미야는 엄청난 고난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중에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현대 이십 세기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로 알려진 예, 작고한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고난 중에는 하나님께서 내 귀에 쩌렁쩌렁 울리도록 하시는 말씀이 들린다. 이렇게 예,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고난 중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립니다. 지금 한국 교회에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 또 여러분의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메가폰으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이 고난과 역경과 시련 가운데는 하나님의 뜻이 있거든요. 그 뜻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귀에다 대고 쟁쟁하게 울려, 울리도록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말씀인지 우리가 귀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그 말씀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고난의 고난으로만 끝난다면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그러나 고난 중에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찬송가 우리 어, 부른 즐겨 부르는 찬양 중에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갑니다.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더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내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내 귀에다 하나님의 입술을 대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꼭 함께 하겠다. 너는 이 어려움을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다. 네, 너와 함께 하기 때문에 그렇다. 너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 놀라지 말, 말거라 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더 가까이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힘들어하니까요. 우리가 고난 중에 있으니까요. 예레미야는 그렇게 고난 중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더 선명하게 듣습니다. 저는 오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들려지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들으려 해보십시오. 말씀이 들립니다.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내어 맡겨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듣는 자는 새 힘을 얻고 소망을 가지고 미래가 열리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예레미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에게도 오늘 주께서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받으실 준비를 하십시오. 들을 준비를 하십시오. 마음의 문을 여시길 바랍니다. 라마에서 예레미야가 풀려날 때에 그를 풀어준 이가 사령관 느부사라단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느부사라단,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멸망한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이다 라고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그 말은 예레미야가 이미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유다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했던 하나님의 말씀이죠. 아이고, 가만히 보니까 안 믿는 사람, 그리고 불신앙자, 적국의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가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도 않는데, 말씀을 전하려 하지도 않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가 알고 말했는지, 그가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고 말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분명히 우리가 예상컨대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입을 통해 드러나게 하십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영적인 상상, 영적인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이냐면, 아, 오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없을까 하는 기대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친족들을 만나실 수도 있겠지요. 또 오랜만에 사촌 형님이든 또 어, 동서를 만날 수도 있고, 근데 평상시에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분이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를 통해서 말씀하실 수도 있다고 얼마든지 우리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너는 잘 몰라서 얘기해. 너는 잘 몰라서 하는 거야. 네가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 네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 물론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안 믿는 사람이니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여러 가지 말 중에 어떤 한마디는 정말 하나님의 음성처럼 내 심비에, 내 마음에 와서 콱 박힐 수 있습니다.
저는 그 말, 그 한마디의 말을 기대해 보자는 것이죠. 마음을 높여서 듣지 않으려 하지 말고 마음을 푸근하게 하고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마음을 낮추어 안 믿는 자의 얘기라도 귀담아 들을 줄 아는 그러한 명절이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려 드는 불신자들의 얘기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모든 얘기가 하나님의 얘기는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한마디라도 정말 내가 어, 마음은 아프고 또 어, 가슴이 좀 찔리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처럼 내 마음에 와서 콕 찌르는 말이 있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우리가 회개할 건 회개하고 잘못을 인정할 건 잘못도 인정하고 또 그러면서 더 겸손하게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느부사라단, 그가 예레미야에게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하나도 틀린 말이 아니었습니다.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에게 했던 얘기는, 자, 내가 지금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있었는데 네가 바벨론으로 가면 내가 너를 책임져 주겠다, 선대해 주겠다, 후하게 대접해 주겠다. 그러나 네가 원치 않으면 꼭 안 가도 된다. 너는 너에게 우리 어, 느부갓네살 왕께서 너에게 특별히 호혜를 베풀었기 때문에 너는 꼭 안 가도 된다. 여기 남아 있어도 된다. 그다랴라고 하는 총독이 있는데 그 사람 곁에 있든지 아니면 또 다른 제삼의 장소로 가든지 너에게 선택권을 주겠다라고 그런 제안을 받게 됩니다. 이 얘기를 들었을 때에 예레미야가 한 선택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바벨론으로 가면 그가 누릴 수 있는 많은 특권들이 있었습니다. 비록 포로 신세지만 그래도 나라 없는 백성으로 사는 것보다는 포로된 그 나라에 가서 보장된 신분을 얻고 거기서 집도 또 새로운 어떤 터전도 받을 수 있는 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자신에게 선대해 주겠다는 약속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다랴에게로, 그다랴에게로 예루살렘의 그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는 그가 남아있는 사람 그다랴에게로 예레미야는 가게 됩니다. 가겠다고 합니다. 그다랴는 예루살렘을 본거지로 삼은 건 아니십니다. 미스바라고 하는 곳을 본거지로 삼아 거기서 총독직을 수행합니다. 근데 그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가난하고 못 배우고 힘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좀 배우고 돈 좀 있고 좀 능력이 있는 재능 있는 사람들은 바벨론이 포로로 다 압송 끌고 가버렸거든요. 그리고 예루살렘이나 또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옛날 이스라엘에 있을 동안에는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을 다스리는 총독 그다랴, 예레미야는 바로 그다랴에게 가겠다고 선택합니다. 오늘 마지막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 그와 함께 사니라. 좋은 곳 보장될 수 있는 특권이 보장될 수 있고 자신의 명예와 자신의 능력이 십 분 발휘될 수 있는 곳 갈 수도 있었지만 예레미야는 여전히 그가 함께 해야 될 사람들, 여전히 외쳐야 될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한 연약한 사람들 곁에 있기를 선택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죄인과 세리의 친구라고 하셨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친족들이 있지요. 부모님, 외삼촌, 큰아버지, 또 동서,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분들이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또 내 직장 동료, 우리 집에 이웃하고 같이 내 집 앞에 사시는 어떤 그분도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과 함께 삽니다. 그들에게 귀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십시다. 나를 알아주는 곳에 갈 수도 있습니다만, 예수 믿는 사람들 속에만 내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만, 때로는 거칠고 척박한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함께 거하면서 그들에게 복음 한마디라도 전해주는 사람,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곤고함에 내 마음을 함께 아파하고 그 곤고함에 동참해주고 그들을 도와주고 존중해주는 그러한 삶의 자리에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예레미야가 선택한 길이었습니다. 그에겐 그런 사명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이죠. 우리도 우리를 잘 대우해주는 쪽으로만 눈길을 돌릴 것이 아니라 여전히 복음이 필요하고 주님의 시선이 머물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우리가 그곳을 선택하며 그곳에서 주님이 하라 하시는 일, 주님이 원하시는 바를 수행하며 그 목적을 기쁘시게 이루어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귀하고 복된 하루 되기를 바라고요. 뭐 왕래를 많이 하시든지 간에 또 많은 분을 만나시든지 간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 중엔 하나님께서 우리 귀에다 대고 주님이 말씀하신다고 저희가 압니다. 주님, 어렵고 또 힘든 시련과 역경 중에서 더욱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들리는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믿지 않은 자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줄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경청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 많이 하는 것보다 듣기를 먼저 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좋은 길, 나를 선대해 주는 길로만 내가 선택하며 갈 게 아니라 좁은 길, 협착하여 좁은 길, 또 어려워하는 죄인과 세리들의 친구 되어 줄 수 있는 그곳, 그곳이 저희의 가는 길이 되기를 바라옵고 그곳이 저희가 지향하는 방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추석의 이 명절을 하나님 저희가 기쁘고 또 보람있고 행복하게 잘 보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며 악한 원수마귀가 우리를 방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교통 충만 임재하심이 새벽예배 함께한 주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또 온 가족 위에 교회가 또 우리 충무교회 모든 권속들 속에 또 한국교회와 이민족 저 북녘 동포들에게까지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